자, 오늘도 사건 속 비하인드를 파헤쳐보는 시간, 더티!
머니!
자, 더티머니 오 회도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변호사님하고 저하고는 사담을 많이 못 나눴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변호사님이 어떤 업무를 주로 하는지도 이야기를 많이 못 들어봤어요.
네. 네.
주로 어떤 업무 맡으세요?
예, 저는 법무법인 퍼스트에서 건설 부동산팀 소속 변호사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아, 예.
일반 민사 사건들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자, 아까 얘기하셨을 때 미, 일반 민사 얘기도 있다고 하셨어요.
네.
저는 이 오늘 다뤄볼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
네. 맞습니다.
평화로운 중고나라.
맞습니다.
중고로운 평화나라. 중고거래를 진짜 많이 하실 거예요. 저도 정말 많이 하고요. 그 이, 이 사건도 좀 일반 민사로 들어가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바로 중고거래 사기 사건들입니다.
맞습니다. 네.
이야기 나눠봤는데 중고거래 많이 해보셨어요?
아, 저 오늘도 하고 왔어요.
어, 뭐 하셨어요?
저 자전거가 취미인데요. 헬멧 하나 사고 왔습니다. 헬멧이 괜찮은 매물이 하나 있길래 구매하고 왔습니다.
음, 네. 당근에서?
당근 아니고 그 자전거 전용 뭐 이렇게 커뮤니티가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샀어요.
뭐 품목당 어떤 커뮤니티가 다 뭐 다 있어요, 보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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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반대로 저는 신발을 collecting하는 게 또 좋아해요.
아, 신발 좋아하시는구나.
신발 엄청 좋아해요.
네, 네.
그래서 신발도 이런 거래라든지 중고 거래가 정말 많거든요.
그렇죠.
자, 오늘 그래서 근데 중고거래는 사실 사람 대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비제도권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점이 정말 많을 것 같아서 여기에 사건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 자, 보니까 첫 번째 사건은 판매자, 구매자 사이에 이제 안전관, 안전구매, 안전거래 이런 플랫폼이 하나 있는데, 근데 이것도 지금 취약하다던데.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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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를 이용하는 사기가 이제 아마 조직에서 하, 이용을 하는 사기인 것 같은데요.
아, 그, 그 안전거래 플랫폼이 조직.
네. 네, 아마도 그런 것 같은데 그 아, 정식 안전거래 사이트를 당연히 운영하는 건 아니고요.
와.
외관만 안전거래 사이트인 것처럼 형성을 해가지고 사기의 수법으로 사용하는 거죠.
아, 그럴 수 있겠다.
이런 사례가 실제로 있었어요. 판매자가 명품 가방을 굉장히 싸게 올려놓은 거예요.
네. 그냥 찝찝 이거라니까.
구매자는, 구매자는 좀 혹했죠.
<laughs>
어, 이게 이렇게 싸게 올려놓으면 시세보다 좀 저렴하네? 연락을 했어요.
음.
당근마켓 직접 만나서 사는 거잖아요.
음.
근데 판매자가 아, 어머니가 아파가지고 병간호 중이라서 나갈 수가 없다. 대신 안전거래 네이버페이 통해가지고 하자. 이제 문자를 딱 보내줬어요. 네이버페이 링크라고.
음.
막 봤더니 네이버페이 맞아요.
네버, 네버링크 아니에요?
예, 페이, 페이, 페이 점 네이버 뭐 이렇게 나오는데 뒤에가 이제 약간 다르죠.
네버페이? <laughs>
뭐 카페 뭐 해가지고 이상, 이상한 카페인 거예요, 결국은.
음. 음.
근데 그걸 눌러서 들어가 보니 내, 예, 네이버 카페에서 막 이미 만들어가지고 해놓은 거예요.
카페? 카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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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버 카페.
네, 예. 예, 그래서 눌러서 들어가 보니까 이제 뭐 내 정보를, 내 정보를 입력을 하면 임시 계좌번호가 개설이 되고 그 계좌번호에다가 돈을 넣으면 상품을 수령을 해서 확인을 해줘야 돈이 가고 확인이 안 되면 다시 돌려받을 수 있다.
음. 음. 맞아, 맞아.
문제가 생기면 돌려받을 수 있다.
네.
이래서 의심을 하지 않고 네이버 페이라고 하길래 입력을 하고 돈을 넣은 거죠.
음. 야, 대본 준비 잘하네요, 요새.
예. 예, 이제 그 금액이 칠십만 원 정도 된 것 같은데 칠십만 원을 넣었어요.
역시나. 어. 응. 네.
칠십만 원을 넣었는데 이게 넣기 전에 이 사람이 좀 꼼꼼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넣기 전에 아니 이게 입금자하고 왜 네 판매자하고 다르냐.
음. 또, 또 아프신 어머님이라는 거 아니에요, 또?
구매 대행 업체 이게 예, 아, 아니 안전결제를 이용했기 때문에 가상계좌를 개설해서 그렇다.
<laughs>
그래서 그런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입금을 했죠.
네, 그래서 어떻게 했대요?
이제 예, 싸니까 급한 마음에 딴 사람이 사간, 사갈 것 같으니까 입금을 했죠.
했어. 아, 음, 예, 예.
입금을 했는데 보통은 여기서 실패를 하는데 낚인 거잖아요.
아, 그러면?
낚이니까 어 이거 수수료가 결제가 안 됐다. 안전거래를 하면 안전거래 수수료가 발생을 한다.
맞아요. 되게 소량, 소, 적은 금액인데.
예, 네, 수수료 천 원 정도 입금을 더 해라 라고 했는데, 그럼 천 원만 알았어, 천 원 입금할게요, 계좌 주세요 라고 하니까 천 원을 입금하는 게 아니라 칠십만 천 원 전액을 입금을 해라.
음. 어.
수수료와 원 금액을 합쳐서. 그래야 안전거래에서 계좌가 칠십만 천 원이 찍히기 때문에 인증이 된다.
이야.
그리고 육십팔만 내가 그 칠십만 원을 환불을 해주겠다, 처음에 받았던 거는 라고 해서 이체를 그 사람이 하려고 했어요. 핸드폰으로 하려고 했는데 영업, 은행 영업 점검 시간 있잖아요. 열두 시. 거기에 걸려가지고 이체를 못한 거예요.
와, 하늘이 도왔다.
다행히, 예, 다행히 못했는데 그 뒤로 이제 구매자, 판매자한테 구매자가 전화를 해보니 전화도 안 받고 연락도 안 되고 칠십만 원은 공중에 날아가 버린 거죠.
음. 와.
이렇게 안전대행, 안전결제를 이용을 해가지고 사기를 오히려 치는, 네, 이렇게 이용하는 경우가, 네, 이렇게 이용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야, 이, 이거구나. 조직범죄가 이거구나. 야, 진짜 다들 머리가 너무 좋다.
네,
와, 대단하네요. 진짜 보이스 볼 때도 저도 이게 진짜 보이스피싱 그 영화인데 보면 딱 그 생각이 들어요.
네,
야, 보이스피싱에 안 걸릴 자신이 없다.
네, 당하겠구나.
예, 예, 진짜 그런 정도로 와, 이거는 나도 걸리겠다.
네, 맞아요. 네, 네.
진짜 애지간해서는 못, 못 피해 나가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플랫폼까지 사기를 친다는 얘기를 듣고 조심해야겠는데?
네, 이게 그 보이스피싱 조직들이 중고거래 사기도 같이 하는 겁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뭔가 음, 음.
보이스피싱의 일환인 거죠. 원격 거래를 하다 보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피싱이지. 야, 근데 이 친구들을 영화에서도 보면은 되게 잡기 어렵거든요.
네,
변요한이 거의 뭐 전치 이십 주 나올 때까지 때려 맞고 잡아요.
네.
<laughs> 근데 이거는 잘 잡히나요, 근데?
운이 좋네요. 안 잡힙니다. 이게 몰라요, 서로. 아무도.
그니까, 그니까.
그러니까 통장을 제공을 해주는 자, 핸드폰을 제공을 해주는 자, 돈을 송금하는 자, 그리고 그 돈을 전달을 해주는 자, 전화를 하는 사람, 다 다른 사람이고, 그거를 관리하는 중간 관리인, 그리고 그 중간 관리인을 관리하는 관리인, 그리고 총책임자, 이런 피라미드 조직으로 되어 있는데 서로 몰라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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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중고거래는 음, 예방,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미리 막는 게 가장 좋다. 네, 네, 네.
그럼 그 예방 얘기 한번 해볼까요?
네, 먼저 첫째.
음.
첫째, 싼 거는 피해라. 다, 예, 너무 싼 매물은 피해라.
싼 건 피해라. 음.
그리고 둘째, 요즘 뭐 당근마켓이라든지 플랫폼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플랫폼들을 이용을 할 시에는 플랫폼 외에 플랫폼이 예정하고 있지 않은 거래를 하지 마라. 당근에서 하면 당근페이를 해야 되고, 그리고 당근은 만나서 거래하는 게 원칙이잖아요.
음. 그쵸.
만나서 거래를 해야 돼요. 어떤 사유를 들더라도, 싸더라도 못 만나겠다, 내가 택배로 붙여주겠다라고 하면은 그 거래는 파기를 해야 돼요.
음. 음.
안 해야 돼요.
맞아요. 음. 자, 근데 직거래가 여성분들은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거를 그래도 내가 직거래를 하는 게 우선이라면요, 어, 주변에 뭐 친구라든지 꼭 동행을 해서 사람들 정말 많은 장소에서 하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되도록 밤거래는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음,
진짜 잘 지적해 주셨어요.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어요.
있죠 당연히.
중고거래를 가장을 해가지고 만나가지고 성, 예, 성범죄로 이어지거나 협박으로 이어지거나 하는 사례들이 꽤 있었습니다, 최근에.
네, 깡패들 나와갖고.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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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음, 맞아요.
네.
무조건 동반을 해서 가고요.
네.
저도 그래서 어머니 심부름 제가 하는 거고 <laughs> 어머니 거래할 때 제가 같이 운전 제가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직거래가 진짜 불가능하다, 이 물건 너무 좋은데 나랑 너무 멀리 있다 라고 해서 우편거래를 해야 되는데, 사실 우편거래 같은 경우는 팁을 제가 하나 드릴게요.
네.
우편거래 팁은 인증샷 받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 뭐 이 마스크를 지금 팔 건데, 예를 들어서 자기 번호를 이렇게 뭐 적어서 같이 사진 한 번 찍어서 보내주세요 하는데, 이것도 이제 고전수법이 돼가지고 되도록 하실 거면은 영상통화 하세요.
네. 마스크 위에다가, 예. 네.
영상통화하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음. 음.
영상통화 안 된다? 그건 사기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은 내 얼굴 안 보여줘도 되잖아요, 영상통화를 할 때.
음.
그렇기 때문에 물건 보여달라. 그리고 말한 거대로 뭐 손가락을 뭐 몇 개를 해봐라. 그리고 여기에 뭐 어떻게 어, 뭐 이렇게 물건하고 같이 이렇게 동영상은 절대 안 되는 거죠, 대신에.
음. 하는지. 네네. 동영상이 아닌, 예. 네.
그러니까 영상통화, 우편거래 할 거면 영상통화 한번 거친 후에 사야 됩니다.
어우, 좋은 팁이네요. 저 생각도 못 해봤어요.
아, 이거는 정말 짬바에서 나옵니다.
영상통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더티머니에서는요, 오늘은 좀 친숙한 소재 한번 건드려봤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중고거래 사기. 어, 제가 오늘은 좀 신나가지고 여러 가지 꿀팁도 드렸고, 여러 가지 법령에 대한 이야기들 뭐 다 또 정성원 변호사님께서 해주셨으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았겠고, 여러분들이 뭐 중고거래 오늘 있었으니까 아마 사기 사례가 댓글 올라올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굉장히 많을 거예요, 진짜. 예.
이 부분도 함께 올려주셔서 저희와 함께 공감을 해주시고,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뭐 정말 사기를 당하셨거나 뭐 그런 거 힘들었던 거 댓글 착착착 올려주시면요, 저희가 꼭 다 적극 수용해서 방송을 통해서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럼 더티머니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